힝구힝구.
밥 잘 챙겨 먹어.
이거는 나눔을 할 거고,
네.
이거는 밥알들에게 나눔을 받은 것입니다.
언니 저 편지지 자랑할래.
너무 예뻐요. 여기 보면 지성이 얼굴도 있어요. 너무 잘생겼음. 그다음에 이제 우잉이 편지지 자랑.
귀엽죠?
음.
내 이름.
일명 윤지성.
<laughs>
하하.
짱 귀엽죠?
귀여워. 응.
윤잘생은 읽어보라고. <laughs> 읽어보라고 알겠지? 어제 썼어요. 어제. 일단 두 통밖에 못 썼음. 어제 새벽에 써가지고. 너무 바빴어요. 요번 한 주가 너무 바빴어.
맞아. 힘들게 살고 있었어, 김우잉.
맞아요. 진짜 한 이, 삼 주간 너무 진짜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응.
편지의 완성 찍어주세요.
편지의 완,
여기 일병 윤잘생.
편지의 완성입니다.
일병 윤잘생. 근데 일병, 일병 윤잘생은 안 줄까 봐서 맨날 일병, 일병 윤지성 적잖아. <laughs> 똑바로 다 전해주세요. 제발. 근데 똑바로 다 전해지고 있는 것 같아. 지성이가 잘 읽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오늘 자체 막공인데요. 어제 편지를 쓰는데 울컥울컥 하는 거예요.
왜?
느낌이
응.
뭔가 되게 어씨 나 이제 막 아 뭔가 이상했어요. 묘했어요. 엄청 기분이. 왜요?
귀여워서.
원래 되게 감성이 풍부한 아이라서 잘 울긴 하지만
오늘 보다 우시는 거 아니에요?
벌써 눈물 날 것 같아요. 약간 자체 막공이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슬퍼져. 아니야, 지방 공연 갈 수도 있으니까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얼굴 완전 진심.
진심. <laughs> 나 이거 편지 쓰고 싶은데 저번에 너무 급해가지고 한 장밖에 못 썼거든요. 이 편지지.
나도 편지 쓰고 싶빵.
언니도 써요.
그러면 잠깐 끊고 편지 쓰겠습니다.
이렇게 뒤에 모자이크가 필요 없습니다.
네.
<laughs> 좀 근데 바보 같죠?
<laughs> 아니요?
관종이에요. 너무 튀고 있어요.
지금 나, 나눔 기다리고 있어요.
나눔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나눔을 기다리고 있어요. 빨간불! 빨간불 넣어주라고요. 지금 아 들어와 있네. 지성아, 나 오늘 너의 커튼콜의 예쁜 모습을 아주 잘 봤어. 사랑해.
I love you. 내 맘 아니? 왜 그렇게 빵긋빵긋 웃었니? 또 보고 싶게? 지성아, 또 보고 싶어. 많이 방금 보고 왔는데 많이 보고 싶어. 너무 귀엽더라.
오늘 진짜 진짜 귀여워.
진짜. <laughs> 너무 귀여웠다 진짜. 지성이 커튼콜에 진짜 이렇게 이렇게 정면이었거든요.
오늘 완전 최고였네. 응. 아, 저 같은 거에 중앙에 나왔을 때.
진짜. 왜냐면은 이렇게 중앙 여기 여기 땅, 땅 이렇게 쓰잖아요. 여기에 여기 코앞. 나이스. 커튼콜 할 때 다른 배우님들을 보고 박수를 쳤지만 내 마음은 널 보고 있었지. 느껴졌니? 혹시? <laughs> 혹시 느껴졌니? <laughs> 기분 너무 좋아요. 행복해. 진짜. 아, 지성이 보고 싶어. 씨, 방금 보고 왔는데. 지방, 지방 가야 돼.
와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가고 싶어요. 일단 광주. 일단 광주.
광주는 내가 안 가네.
일단 광주. 광주 목요일. 시간을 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약간 카드캡터 체리 느낌. 체리가 된 느낌입니다. <laughs> 여기 지수 있거든요. <laughs> 둘이서 이렇게 찍으면 겁나 민망함. 맨날 민망스. 지성아, 넌 이런 걸 어떻게 했어?
그러게, 맞다.
역시 연예인.
연예인이니까.
타고났어.
타고난 거죠. 타고났어. 어, 너무 좋았어요. 행복해. 카메라 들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거 할 때마다 나 찍히는 느낌. 그냥 괜히 카메라가 내 쪽으로 오지도 않았는데 총질하면 나 쏘는 느낌.
오지도 않은데.
<laughs> 내 쪽으로 쏘지도 않았는데. 제식하는 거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멋있어. 딱 손 딱 갖고 딱 해갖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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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지성 보고 싶어. 지도 알았겠지. 어? 지 지금 연기하는 구간도 아닌데 지를 쳐다보고 있는 지 팬인 거 당연히 알았겠지.
그리고 거기에 노란 머리 너밖에 없었거든.
맞죠? 제가 제일 크더라고요. 키도 제일 작고. 유튜브.
유튜버래.
유튜버라고 하지 마요. 구독 취소해. 구독 취소해주세요. 지성아, 넌 말고. 다 밥알들 구독 취소. <laughs> 구독과 좋아요 취소해주세요. <laughs> 너만 있으면 돼, 지성아. 너만 보면 돼.
다 봤을 거야.
지성이 다 봤을 것 같아. 안 봐도 상관없어.
이미 다 하고 있어.
아니, 안 보면 아니, 봐야 돼. 널, 너 하나 때문에 찍는 거야. <laughs> 급행, 급행.
되게 급행.
급하다, 급행. <laughs> 아, 너무 기분 좋아. 어떡해요. 오늘 오길 잘한 듯.
뭐라는 거지?
아, 퀴즈인데?
어, 뭔지 알겠어요. 언니 맞추기 해봐요.
윤지성, 응, 잘생겼다. 겁나, 응, 응. 오늘도 겁나 귀여워. 겁나 많이? 와, 근데 오늘 연기도 진짜 레전드였어. 오늘 연기도 진짜 레전드 찍었다고 또 다시 찍었어. 맞, 맞추기거든요.
아, 맞추기였어요?
<laughs> 아니, 농담.
맞추기
우리는 홍대 가는 중.
이번 역은 석촌, 석촌역입니다.
밥길 걸으러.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맞아. 맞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역에서
맞아.
아니, 뭐 먹을지는 안 정한 거야?
구 호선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과 팔 호선
응. 뭐 먹고 싶어요?
그냥 뭐 먹을 거야?
암사 또는 가락시장 방면으로 가실 고객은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짜장면?
뭐 먹을지 얘기하면서
まもなく석촌,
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런 거 없어요.
석촌 駅です。
아니야, 못 먹는 거 말하는 게 빠를 것 같은데.
맞다.
언니 뭐 못 먹어요?
나 엄청 매운 거 빼고 먹어요.
아하.
엄청 매운 거? 언니 뭐 못 먹어요?
웬만한 건 다 먹어요.
어, 웬만한 거 다 먹어요?
저는 오뎅이랑 뭐야?
언니 취향 엄청 많아지고 있어.
내가 얘기하고 있는데 내 차례 아니었어?
너무
울리잖아.